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커넬학원 원장이고요. 최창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큰 걱정은 뭐냐면, 그저께 오듯이 눈이 오진 않겠지만 날씨가 너무 힘들면 많이 오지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에 좀 이렇게 걱정 반으로 지금 사실 출근하긴 했거든요. 그리고 또 오늘도 공교롭게 지금 날씨가 밖에 흐려가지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하면 많이 못 오실 것 같은데 다행히 지금 이 시간에 아무것도 오지 않아서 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지금 원장님이 다른 분 아니세요?
지금 원장이 2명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단은 먼저 간단하게 겨울방학 프로그램 안내를 좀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과목별로 이제 이번 겨울방학 때 어떻게 공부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어떤 내용으로 또 학원에서 수업이 진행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래서 저 먼저 설명을 좀 하고, 그 다음에 국어, 영어, 수학 순서대로 선생님들이 올라오실 건데, 일부러 수학쌤을 맨 마지막에 배치했어요. 왜냐하면 질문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래서 또 혹여나 중간중간 과목마다 좀 이렇게 궁금하신 점 생기거나 하면 이따가 끝나고 난 다음에 한 1시간 반 정도 진행될 건데, 끝나고 난 다음에 선생님들 이제 다 계실 테니까 좀 이제 상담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겨울방학 저희 학원에서 준비한 프로그램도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과목별 설명을 쭉 다 하고 난 다음에 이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좀 순서를 바꿔서 지금 겨울방학 때 하는 프로그램을 좀 진행, 이제 먼저 좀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 이번 겨울방학 프로그램 이제 이름은 스터디 플러스라고, 예, 이제 내용은 뒤에 이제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지만, 그냥 단순히 학원에서 수업만 해주는 게 아니라 되도록이면 겨울방학 때 애들을 좀 관리했으면 좋겠다. 이제 어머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고, 저희도 그래야 학습 능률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요렇게 프로그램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찬찬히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희 윈터스쿨 스터디 플러스 이 프로그램은 이제 일단 개강 일자가 1월 6일 월요일부터 이제 중간에 설 연휴를 끼고 대략 한 9주 정도 진행이 되는데, 지금 이제 내용은 뭐냐면, 아이들이 이제 아무래도 방학 때 되면 집에 있어요. 이제 뭐 독서실을 잡겠다, 뭐 어디를 가겠다, 뭐 스터디 카페를 가겠다 이렇게 가도 사실은 이제 본인이 이제 뭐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라 잘 못 믿겠거든요. 얘 가서 제대로 공부하고 있는지, 아니면 공부하고 있는 걸 잘 모르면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뭐 선생님들하고 좀 상담도 좀 했으면 좋겠고 질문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보통 이제 학원에 가서 좀, 야, 학원에 가면 선생님이 있으니까 가서 물어보고 와도 된단다. 가서 좀 물어보고 와. 그래도 아이들은 보통 학원에 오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예 이제 평일날 낮에 낮 시간에 아이들을 불러내서 직접 질문도 받고 좀 이렇게 학습적인 부분을 좀 컨설팅도 좀 해주고 1대1로 클리닉도 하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준비해 봤어요. 지난 겨울에는 사실 이제 아침부터 불러서 저희가 이제 커넬 몰입반이라 그래서 오전에 이제 수업을 하고 오후에 이제 자습을 시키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어요. 이제 물론 그 프로그램도 이제 나름의 성과도 있었고 또 이제 그 아이들이나 학부모님들한테 반응도 좋았는데 문제가 딱 하나, 이제 아침에 너무 일찍 부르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좀 많이 힘들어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유연하게 가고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월요일부터 금요일 평일 낮 시간에 1시부터 저녁 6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뒷시간에도 자습은 가능합니다만 저희가 관리해주는 시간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왜냐하면 저녁 시간에는 대부분 단과 저희 이제 그 수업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보통 수업을 들어가세요. 물론 뒤에 남아서 자습은 가능하지만 저희가 관리해주는 시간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학년은 예비 고1과 예비 고2만, 예비 고1과 예비 고2, 이제 정확히 말하면 아직은 학습 습관이 제대로 들어있지 않은 친구들 위주로 해서 저희가 받아서 낮 시간에 불러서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건데, 이제 이 뒤에 보시면 이 글자가 조금 작네요. 이제 저희 그 아마 PPT 자료 안에 다 들어있을 겁니다. 내용이 뭐냐면 1시부터 이제 오후 1시에 이제 오면 6시까지 대략 5시간 동안 아이들은 자기주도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자습이죠, 자습. 자습을 이제 5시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제 아이들이 어떤 걸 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냥 독서실에 던져놓으면 그냥 남들 푸는 문제집 자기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고 그냥 풀고, 뭐 틀리면 틀리는 대로 대충 그냥 답지 보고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 이런 것들이 많아서 저희가 이번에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1시에 나오면 저희가 과목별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취약점을 파악해 줄 겁니다. 그래서 맨 첫 주에 뭘 할 거냐면 개별 상담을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뭐 수학이면 수학, 국어면 국어, 영어면 영어, 아이들하고 맞춤형으로 1대1로 상담한 다음에 자습을 해야 될 교재 및 문제들을 선정을 해줄 겁니다. 그냥 무작정 풀리는 게 아니라 아이한테 맞는 걸 풀리도록 해야 되니까, 그래서 1대1 클리닉을 진행하면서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질의응답 및 멘토링 진행이라는 게 뭐냐면, 그럼 이제 던져놨으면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매번 매 주마다 정해놓은 시간에 아이들을 개별 선생님들이 불러서 제대로 잘 하고 있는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그 해당 날짜 해당 시간에 아이들하고 질문을 계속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래야 이제 아이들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검토가 되니까. 그렇다고 이제 저희 이제 우리 아이는 이런 거 풀기로 했으니까 어머님 집에서 확인해 주세요. 사실 그러지 않으려고 학원을 보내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이 일일이 확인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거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인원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비 고1, 예비 고2 중에 이게 모든 학생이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 학원의 단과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 기준으로만 저희가 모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것만 하고 싶다 없습니다. 수업을 듣고 어쨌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과제도 나가고 뭐 예를 들면 모의고사도 나가고 할 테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점검하면서 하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단과 수강생만 신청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어요. 다만 이따가 제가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단과 이제 수강생들은 어쨌든 이제 단과 수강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이 비용을 아주 비싸게는 받지 않고 여기는 이 과목 수에 따라서 할인 혜택을 조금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학습법 관리 및 개별 상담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주 정한 아이들하고 정해진 시간에 계속 불러서 아이들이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계속 점검하면서 갈 거예요. 그러다 보면 중간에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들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부분은 좀 더 요청을 하면 좀 더 추가적으로 뭘 해줄 수도 있고, 그래서 이 학습법 관리를 계속 끊임없이 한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떤 걸 할 거냐 하면, 요게 이제 저희 그 커넬 교육이 저희 이제 이 학원 말고 안성 이투스 247 기숙학원이 있어요. 거기서 지금 재수생들이 직접 쓰는 학습 플래너입니다. 여기는 이 플래너를 첫 주에 나눠주고, 여기는 이 플래너에 맞게끔 아이들이 일주일 계획을 세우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요 플래너를 점검해주는 이제 조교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매주 이제 물론 그 조교라는 친구가 여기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를 나왔고 유수의 대학에 유수한 과를 간 친구들일 거예요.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학습 계획을 잘 세웠던, 그래서 이제 제대로 잘 되는지를 매 주마다 점검을 하고, 여기서 지금 좀 부족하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또 따로 불러서 상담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달 동안 이렇게 학습 플래너 가지고 작성 후에 점검을 한다. 그 다음에 개별 클리닉 시간을 배정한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나 질문하고 싶어 해서 가면 보통 이제 저도 이제 지금 이제 강사 생활이 올해로 20년 차인데 하다 보면 대부분 다 이제 어떤 친구들이 많냐면 질문하는 친구들만 질문해요. 그러다 보면 질문 안 하는 친구들은 보통 질문 안 하죠. 그럼 이제 엄마가 어머님하고 전화 통화를 하면 답답해요. 아유, 우리 애는 질문도 좀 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애가 낯을 가리고 숫기가 없어서 잘 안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그러면 아이가 질문하도록 저희가 이제 열심히 한번 뭐 아이한테 이제 좀 푸시해 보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아예 시간을 정해 놓을 거예요. 국어 시간, 영어 시간, 수학 시간. 그래서 이제 그 시간에 맞게끔 아이가 와서 질문이 없으면 저희가 질문할 거예요. 너 이거 제대로 잘 이해했니? 그럼 이거 다시 한번 설명해봐, 네가. 그럼 이제 분명히 설명 못 하겠죠? 그럼 설명해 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시간을 좀 정해서 이렇게 개별 클리닉 시간 배정해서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명도 빠짐없이 확인할 거다.
뭐 물론 아이가 이제 성취도가 좋고 잘하는 친구야. 사실 뭐 손댈 게 거의 없죠. 그런데 예비 고1의 경우엔 손댈 게 없을 리가 없거든요, 분명히. 중학교 때하고 달라진 이 고등학교 과정을 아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계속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습관이 드는 거니까. 그래서 요거를 2월 말까지 한다. 2월 말까지 한다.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신청하느냐? 일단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이 수업, 이 프로그램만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통합과학이든 뭐든 간에 일단 단과 수업을 신청을 먼저 합니다. 그러면 이제 수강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과목 수강별 할인 등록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지금 2분의 1 과목이 아니라 한 과목, 두 과목. 한 과목이나 두 과목을 신청한 친구들은 월에 20만 원. 그 다음에 세 과목 이상 신청한 친구들은 월에 15만 원. 사실 이거 날짜별로 쪼개면 하루에 10,000원도 안 돼요. 10,000원도 안 되는 비용입니다. 그냥 이제 사실은 이게 또 그냥 무료로 제공해 줄 수는 없는 거고, 이 서비스를. 그렇다고 너무 적게 받으면 보통 아이들이나 어머님들이 의무감이 사라져요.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렇다고 비싸게 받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정도면 괜찮겠다. 뭐 한 달 정도. 그러니까 20만 원이면 지금 5일이니까 하루에 10,000원 꼴인 거예요. 그냥 하루에 10,000원 꼴. 10,000원 꼴 정도는 그냥 참가비 정도로만 낸다 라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지금 비용은 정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수강 신청은 뭐 1월 6일 날 개강한다고 해서 개강 당일날 등록을 받지 않고 이제 아마 안내 문자가 다시 나갈 건데 12월 중순쯤까지 마감 일자를 정해놓고 받을 거예요. 그래서 받고 만일에 한다 그러는 친구들은 12월 말에 이 수업 시작하기 전에 오리엔테이션을 먼저 진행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이랑 상담을 한다고 해서 아이의 실력을 제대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다른 것보다 수학 같은 경우엔 이게 선행을 했냐 안 했냐, 얘가 뭐 한 바퀴를 제대로 돌렸냐 안 돌렸냐, 뭐 아니면 중학교 때 수학 성취가 제대로 돼 있냐 안 돼 있냐에 따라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수학은 저희가 지금 테스트를 볼 생각이에요. 일단 이제 데이터가 있어야 그 데이터로 난이도를 맞춰서 문제를 선별해주고 뭐 문제집을 추천해주고 하잖아요. 그래서 테스트를 먼저 볼 거라서 12월 말쯤에, 아직 요거 날짜는 정확히 나오지 않았는데 OT를 먼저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매일매일 자습을 진행할 거라 저희 이제 들어오시면서 요 화장실 들어간 입구 쪽에 보면 사물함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주중에 이제 수업 오는 친구들은 사물함 배정도 해야 돼서 이 여차여차 어쨌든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한다. 이렇게 하면 저희 윈터스쿨 플러스, 스터디 플러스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업을 사실은 이제 아침부터 하면 뭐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막상 해보니까 한 1, 2주 정도 하고 나면 아침에 이제 온갖 핑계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빠지고 저렇게 빠지는 것보다, 그리고 특히나 예비 고2 같은 경우엔 또 이제 방학이 되면 뭐 보충 수업이다 뭐다 해서 또 학교에서 불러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오후 시간으로 이렇게 몰아서 좀 집중적으로 타이트하게 진행할 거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저희가 이제 시간을 6시라고 정해놓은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선생님들끼리 저녁에 수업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낮에 이제 저녁에 관리해 줄 수 없는 시간까지 맡겨주세요 하는 건 좀 그렇지만, 예를 들어 이제 아이가 뭐 저는 6시에 끝나고 난 다음에 자습을 좀 더 하고 갈래요 라고 하면 빈 강실은 있기 때문에 자습은 얼마든지 충분히 가능하다. 어쨌든 10시까지는 학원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10시까지는 학원에 머무를 수 있다. 그 다음에 아이가 이제 출결 사항이라든가 뭐 지각 여부라든가 이런 것들은 계속 이제 연락을 드릴 거예요. 저희 조교나 저희 직원들이 계속 이제 아이가 제대로 오고 있는지 안 되는지 출결 체크는 계속 할 거라서 그런 관리는 충분히 될 거고, 뭐 필요하다면 어머니들 방학 동안에 어쨌든 그 담당 선생님들하고 통화도 가능하시니까 신청해 주시면, 상담자 신청해 주시면 통화도 가능하니까 요렇게 이제 진행을 할 거다. 그래서 수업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방학 동안에 저희가 이제 뭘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사실 이제 뭐 다른 걸 뭘 하는 것보다 집에서 그냥 놀고 있는 아이 어쨌든 학원에 한 번 더 불러서 선생님들하고 좀 더 친하게 지내면서 질문도 좀 마음껏 하고 모르는 거 물어보기도 하고, 특히나 학습 계획 같은 거 본인 스스로 세우기 힘드니까 어디서 이상한 인터넷 뭐 TCC 이런 거 보고 막 세우거든요. 근데 그게 자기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몰라요. 그냥 막 잡아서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또 뭐 실패하지 않는 그런 계획도 좀 세울 수 있도록 이번 방학 동안에 요거 서비스 이 프로그램 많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잘 준비해서 2달 동안 학습관 잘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이제 각 과목 선생님들 나오셔서 이제 각 과목마다 이번 방학 동안에 뭐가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저희 학원에서 진행하는 지금 단과 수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상세하게 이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차근차근 보시고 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